네, 안녕하세요. 엠씨달리입니다. 여기는 우리 다사에 있는 죽곡 대, 댓잎 소리길입니다. 댓잎 소리길, 죽곡 대나무숲 산책로. 네. 대실에 살면서 어, 이런 곳이 있다는 거는 어, 작년 여름에, 작년 여름에 알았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자, 이렇게 보면 강창교, 다사와 성서를 이은 강창교 다리 밑에, 다리 밑에 이렇게 죽곡 댓잎 소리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한 전방 한 일 킬로미터까지는 아니고 한 일 킬로미터 정도의 양옆에 대나무 숲길이 있고요. 중간 중간에 가면은 우리 곰돌이 조형물도 있고요. 약간의 쉴 수 있는 쉼터 공간도 있습니다. 어, 저기 보니까 어, 야, 당신의 뱃살의 표준입니까? 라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빅사이즈 답 없음. 자, 여기 보면은 날씬한 사람과 우리 빅사이즈가 있는 사람들 옆으로, 옆으로 서서 들어가 보면 그 사람의 둘레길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 잠시 후에 다시 찍도록 할게요. 자, 몇 살입니까? 자, 사십 대인데 지금 사십 대 안 들어가서 오십 대까지 갔어요. 오십 대 안 들어간대. 육십 대! <laughs> 자, 사십 대 친구가 지금 육십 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는, 나는 몇 대인지 안 보자. 저는 참고로 아직까지 사십 대입니다. 자, 사십 대니까, 자, 자, 그대로 들고 있어. 자. 자, 저는 사십 대. 자, 내년이면 오십 대지만은 지금 현재 사십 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 대 힘을 주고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죠. 다시. 어, 이런 오십 대. 오십 대! 안 들어가죠. 자, 다시 한번. 자, 여기 뭐야, 여기?
육십 대.
육십 대! 어머 세상에, 육십 대! <laughs> 육십 대.
잠바를 잠바 벗으면 될 것 같은데.
빨리 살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십 대인데 육십 대 겨우 나왔어요. 제가 볼 때는 빅사이즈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거기까지가 아직 아니니까 답이 없고,
아, 이거 찍자. 너무
원래 목표 저 사십 대에 이십 점 삼이 센티미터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나도 찍자. 웃겨 죽겠다.
어우, 세상에.
너무 웃긴다.
무슨 일이고 이거.
잠깐만.
자, 우리 오늘 댓길 소리길, 댓잎 소리길에서 또 이렇게 따뜻하게 커피 한 잔.
잠깐만요.
지금 어, 사람이 없어요. 없는 관계로 먹을 때는 또 마스크를 벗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벗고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또 옆에 있는 우리 이웃이 위층에 어, 동생, 아주 절친인 동생이라고 꼭 얘기해달라는 동생.
각별한, 각별한.
각별, 각별 좋아하네.
안녕하세요. <laughs>
변기에 물새가 찌링대가 나가지고 돌겠다네 진짜. 응? 이번 주에 공사를 해준다 하니까 어, 좀 참자.
그거는 자의적 해결이 아닙니다.
예. 이게 세입자의 비애입니다. 이 집도 세입자, 나도 세입자, 주인들이 안 해줄라 하면 방법이 없어요.
그 얘기는 굳이 할 필요가 없.
예, 그래도 우리 아파트 당첨 쉽게 나왔잖아. 예, 여기도 지금 막 피가 엄청 올랐고 저도 요즘 오르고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근데 갚을 일이 태사입니다. 갚을 길이 없어요. 대 팔아야 돼 지금. 아, 좋다.
맛이 괜찮죠?
음.
그거 컵 놔줘요. 이쪽에다 집어넣게. 자, 넣어.
자, 또 먹었으니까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사장님, 시간이.